안녕, 나랑나 친구들. 오늘은 지난번 종이접기 이어서 나머지 친구들을 또 접어볼 건데요. 어떤 걸 접어볼까요? <laughs> 아, 종이접기 만드신 분 정말 칭찬해요. 어떻게 이런 걸 기획할 수가 있죠? 아, 대박. 짜잔! 나는 유럽에서 온 퇴마사야, 리온! 쾌활한 성격에 잘 어울리도록 멋지게 접어볼게요. 짜잔! 리온 완성! 오! 오, 나 잘 접었어. 되게 어려웠는데. 아니, 좀 삐뚤삐뚤하다. 그래도 <laughs> 잘 접었다고 우길 거예요. <laughs> 자세히 보면 뭔가 좀 삐뚤삐뚤하지만 네, 리온 완성! <laughs> 다음은 더럽다는 놀림을 받아 마음의 상처를 입은 아이에게 빙의하는 귀신, 취생! 취생 너무 좋아. <laughs> 오, 이렇게 취생이 완성됐어요. 의외로 되게 간단하게 취생이 완성됐네요. 이제껏 접은 것 중에 제일 쉽다. <laughs> 다음은 양갱이.
오! 양갱이 끝! 취생보다 더 쉬운데요, 양갱이가? 안녕! <laughs> 그 다음, 각기! 자, 짜잔! 오! 오! 걔 제일 괜찮다. 각기! 영혼 없는 전사지만 귀여워요. 귀엽게 나왔어요. <laughs> 짜잔! 이번에는 보스급 진명을 한번 접어볼까요? 오! 짜잔! 진명의 얼굴이고요. 이렇게 내리면 전체 진명이 됩니다. 아, 여기 접어주는 게 더 완벽하겠는데요. 짜잔! 진명! 자, 이번엔 우사첩을 접어볼게요. 핏빛 제왕 우사첩!
짜잔! 이렇게 우사첩이 완성됐어요. 완성된 우사첩을 반을 접으면 얼굴만 나오고 펴면 몸까지 이렇게 나와요. 멋진데? 청목형형, 나는 인간들의 죄를 벌하기 위해 나타났다! <laughs> 재앙의 시작을 알리는 무서운 도깨비! 짜잔! 청목형형 아주 아주 어렵게 완성했는데 원래는 이렇게 나오면 안 되거든요. <laughs> 여기가 뾰족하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엄마의 한계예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의 탄생, 뚝딱뚝딱 종이접기로 만든 작품들을 한번 만나보실까요? 청목형형, 우사첩, 진명, 각귀, 양갱이, 취생, 리온, 구미호, 닭목기, 두억시니, 금비, 금돼지, 최강림, 구두리, 고스트볼 X, 신비, 입질쟁이, 이렇게 많은 귀신들을 접어볼 수 있다니, 정말 종이접기 너무 재밌어요. 다음 종이접기 빨리 나와주세요. 그럼 안녕.
게임즈 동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우아하게 눌러주세요. 우아하게 눌러주세요.